자, 반갑습니다. 코스모신소재 주 여러분들, 전문가 추세입니다. 자, 뉴스들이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략적으로 지금 반도체 2차전지를 지원하겠다, 본격적으로 육성하겠다, 이런 이슈들이 좀 많은데 이런 이슈들 한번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자, 국회에서 100조 규모의 첨단 전략 산업기금 신설 법안이 통과가 됐다라는 뉴스가 있거든요. 자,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AI 반도체 2차전지 본격적으로 육성을 하겠다, 이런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우리 코스모 신소재도 제가 볼 때는 여기에 육성 안에 포함된 2차전지 섹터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방향성은 우상향으로 많이 갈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담 갖지 말고 가져가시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오늘 하나 이슈가 또 있다면은 지금 2차전지 섹터가 전체적으로 좀 많이 지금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한번 흐름들을 한번 지켜보면서 우리가 요게 좀 왜 떨어지고 있는지, 뉴스부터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뉴스 잠깐 먼저 보여드릴게요. 뉴스를 보게 되면은 요거 이따가 차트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보게 되면은 지금 한국판 IRA 법안이 유명 무실될 판이다라는 뉴스가 있거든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지원금 같은 게 아무래도 좀 크면 이런 섹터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활성화될 수 있고 그런 이슈들이 좀 많은데, 지금 이 뉴스를 보니까 지금 지원금이 좀 너무 형편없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추정된 한국판 IR 국내 배터리 3사죠. SK에너지솔루션, SK온, 삼성 SDI가 받을 수 있는 환급액이 300억 원 정도밖에 안 된다고 지금 추정하는데, 이게 이제 금액이 너무 좀 작은 거예요. 왜냐면은 이렇게 지금 보시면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배터리 이렇게 3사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이 300억 정도 이렇게 좀 추정이 된다고 보는데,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 3사에서 만드는 환급에 지금 3사에서 납품하고 있는 배터리가 제조하는 이렇게 매출액 대비해서도 지금 매출액이 48조 4,784억인데 IRA 환급액으로 보면은 0.06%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작다 지금. 이렇기 때문에 제가 좀 실망적인 매물이 나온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반면에서 미국을 기준으로 좀 보게 되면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면 미국은 생산비의 30에서 40% 이게 이제 보조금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킬로와트 시당 지금 이렇게 셀 생산은 35달러, 모듈까지 생산하면 45달러를 지급한다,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생산 설비의 30에서 40% 가량은 돌려주는 셈이다, 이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너무 지금 차이가 많이 나니까 제가 볼 때는 이런 뉴스에 나와서 이렇게 좀 2차전지 단에서 실망적인 매물이 좀 지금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지금 차트를 한번 종목들을 한번 다 같이 그럼 보겠습니다. 자, 일단 LG 에너지 솔루션 한번 볼게요.
자, 최근에 이제 급등하는 흐름들이 나왔지만 여기서 이제 매물대를 돌파를 하고요. 그리고 중기선, 그리고 장대 양봉, 그리고 지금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하락을 하는 이런 흐름들이 지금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뭐 이런 구간들에서 추가적인 하락도 물론 있겠지만 아직까지 제가 좀 그때 말씀드렸던 이런 구름대 뭐 이런 것들은 아직 깨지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볼 필요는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삼성 SDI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데 이 차트가 보면은 지금 우리 종목 코스모 신소재랑 되게 비슷하죠. 그래서 제가 볼 때도 아직까지 이렇게 구름대 위에 포진되어 있다면 2차전지 섹터 전체가 다 지금 코스모 신소재도 마찬가지로 구름대 위로 지금 포진되어 있다면 제가 볼 때는 이 자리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밑에 보이시죠? 구름대와 지금 이평선 구간, 중장기 이평선, 122평선, 62평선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 이렇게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무너지지 않는다면 지금의 이런 조정 구간은 다시 한번 저점을 만들면서 돌아설 확률이 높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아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추세적으로는 물론 지금 추세가 완전히 돌아선 거는 맞죠. 지금 추세가 중장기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우리가 이 구간에서 돌파를 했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지금 상단에 이렇게 모멘텀을 갖고 상승을 했는데, 최근에 아까 전에 말했던 그런 법안에 대한 이슈, 지원금, 보조금에 대한 이슈가 조금 약하지 않나, 이런 것들이 지금 시장에서 2차전지 섹터의 매기를 조금 끌어내리는 이런 흐름들이 나왔고요. 그리고 지금 어떻게 보면 자 보시면은 여기 구간 전고점 6만 원 제가 말씀드렸죠. 거기랑 그 전고점이 올라가는 건 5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5만 원, 6만 원 구간에 이런 매물대가 지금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1차 매물대인 5만 원 구간, 이 구간에서 매물대를 막고 지금 이 심리, 본전 심리가 발동하는 구간이 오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본전 심리가 작용을 하면서 주가를 현재 지금 끌어내리고 있다. 차익 매물 실현에 의한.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조금 단기적인 관점에서의 이런 조정 구간은 조금 더 있을 수는 있지만, 아까 전에 이제 말했던 이런 지원금, 국내 이런 지원금에 대한 국회 100조 규모 첨단 지금 전략산업기금 신설됐다, 통과됐다. 요게 2차전지, AI 반도체 이렇게 본격적 육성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런 구간이라면 현재 자리에서는 더 하락은 아무래도 제한적일 것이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락은 제한적이다.
하락은 제한적이다. 요것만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계속 뭐 영상에서 여러분들 불안하지 말라, 지금 구간들 괜찮다, 아직까지 뭐 추세가 꺾인 거 아니다, 이제 추세 올라왔다, 이런 얘기들을 계속하는 게 뭐냐면 앞으로의 상승 모멘텀들은 확실히 있잖아요. 그리고 주가가 지금 중장기적으로 굉장히 큰 하락을 보이고 하락의 이런 심리나 이런 기간 가격 조정 이런 것들이 좀 많았던 이런 눌림의 힘이 굉장히 셌는데도 불구하고 이제는 상승의 힘이 센 구간이 나왔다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무거운 종목들은 더더욱 추세를 쉽게 무너뜨리진 않는다라는 걸 확실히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나긴 조정 끝에 이제 상승의 초입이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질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지금 요 내용까지만 끝날 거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내용들 그전에 했던 이 방송에 대한 내용인데 요 내용들은 다음 영상에서 한 번 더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겠습니다. 전문가 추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